선배시민 자원봉사단은 앞에 선배시민이 있고 뒤에 자원봉사가 붙어요. 그래서 선배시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개념을 정리하고 그 개념에 걸맞는 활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오리엔테이션 및 교육 워크숍을 잡았습니다. 우리 선배 시민은 이런 지혜롭고 현명하고 후배 시민들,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고 또 늘 앞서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앞서서 생각하고 행동하고 후배들에게 길이 되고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는 활동이 뭐냐? 이게 다른 사람과 어울려서 함께 잘 살아가는 자원봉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도 대단한 자원봉사이고 사회공헌이다. 그래서 저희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의 27개 평생교육 프로그램이 활성화되는 것이 정말로 첫 번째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내가 그렇게 건강을 했다면 이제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고 주변에 내 도움이 필요하거나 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또 내가 함께 손잡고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 누구인지 관심을 갖고 활동하신 분들, 이게 누구냐? 자원봉사자들이고, 그걸 이번에 저희가 100명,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의 100명의 숫자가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겠다. 선배시민 자원봉사단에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의 어르신들이 그만큼 진취적이고 열정적이고 주변을 돌보는 마음이 그만큼 넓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자원봉사활동은 크게 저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하는데요. 첫째 하나가 인사를 잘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박수를 잘 치는 것이고, 세 번째가 청소를 잘하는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그래서 인박청 이렇게 줄여서, 인사는 나를 낮추고 겸손한 마음, 당신과 친구가 되고 싶다라는 뜻이고요. 박수는 상대방을 격려하고 지지하는, 그리고 응원하는 제스처죠. 이 두 가지가 돈이 듭니까? 안 듭니까? 돈이 안 들어요. 그러면서도 가장 강력한 우리 관계를 맺어주는 자원봉사활동의 행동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주변을 깨끗이 하는 것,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자원봉사활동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활동하는 우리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의 선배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이렇게 내 주변에 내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우리 사회를 제어하고 우리의 삶을 이렇게 규정하는 게 뭐냐면 법이거든요. 법과 제도거든요. 법과 제도를 개선하고 법과 제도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고치고 또 정책을 제안하는 이런 활동까지 우리 오늘 여기 모이신 선배시민 자원봉사단들이 내 주변을 돌보는 것 플러스 정책과 제도, 법을 개선하고 정책을 제안하는 것까지 함께하는 멋진 선배시민 봉사인이 되기를 기대하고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역할들을 할 수 있고 어떤 정책적인 제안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선배 시민이 뭔지 교육부터 한번 해본다라고 생각하시는 모임이다. 우리는 학습 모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마음 편안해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려고 하는 주제는 노인인가 노인인가 하는 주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는 건 이제
각 조별로 공통된 단어를 찾으셨어요? 네. 거의 다 찾으셨네요.
색깔 칠해도 되고 붙여도 되고 그렇습니다. 임건자 회장님은 뭐 그림을 그려본 솜씨가 대단하시네요.
잘 그리네.
그냥 거침없이 그려버리네요. 응? 여기는 아주 그냥 예, 강렬하네요.
멋있죠? 강렬해요.
예.
바탕 이걸로 해봐. 너무 칠한 거예요.
청춘, 네, 청춘으로 생각해가지고 우리가
선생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옛날부터 그 노인이 있는 집은 백화사진이 한 권이다라고 말을 했어요.
지혜, 선배 시민의 역할, 지혜, 사회를 위한 역할.
우리가 늙을수록 아무래도 이제 선배 시민이 잘 돼서 잘 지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조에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 나왔습니다만은 사랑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랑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덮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혜도 나왔고 디딤돌 역할도 나왔고 선배 시민도 나왔고 여러 가지로 나왔는데 사랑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줄 알아서 사랑으로 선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2조 주로 이제 다른 반도 있습니다만 기타반 같이 만들었습니다. 이런 지혜, 선배 이런 것을 합쳐서 완숙된 하나의 사람이다, 하나의 토마토다 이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일조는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안숙된 사랑. 저희들이 나이를 들다 보니까 여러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안숙된 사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손이거든요. 이 적은 손이 저는 많은 일을 합니다. 여러 사람을 적은 이 손으로 배불리 먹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이 작은 손을 제 손을 그렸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 다음에 지역사회 봉사. 저희들은 적은 봉사가 아니라 폭넓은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해외로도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하모니카 팀에서 지혜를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마중물을 하기 위해서도 지혜가 필요하고 후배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삶을 살려면 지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지혜롭게 후배님들에게 도움을 주자, 마중물이 돼주자, 그런 뜻으로 지혜를 선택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봉사를 하면서 마음과 몸이 젊어지고 여러 사람에게 사랑을 주고 또 저희도 또 그런 거를 느끼면서 더더욱 젊어지는 느낌으로 여러 사람에게 봉사하는 마음으로 젊음과 사랑을 그려봤습니다.
내용 중에서 젊음이 제일 많이 돼, 젊음이. 그래갖고 8장이 나와가지고 젊음으로 나왔는데 거기에 또 두 명이 있어갖고 청춘이 좋지 않느냐 그래 청춘으로 했습니다.
저희는 우리 선배 시민을 사과나무에 비유했습니다. 네, 우리 사과나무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자양분을 주고 또 사과를 주고 또 우리 모든 경험과 또 우리 완숙된 그런 미를 살려서 사과나무처럼 모두에게 기쁨과 희망을 주는 그런 선배 시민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김정희입니다만 오늘 일조 여러분들 만나서 제일로 즐겁고 반갑습니다. 노마 지지인데, 노마 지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맥아더 장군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노병은 죽지 않고 살아있다. 그런 연계된, 연루된 뜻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노마 지지라는 건 아까 저 영상에 보셨듯이 노인이 더 힘이 있고 지혜롭고 또 젊은이보다 훨씬 지식이 풍부하다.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1조에서는 노마 지지를 선택했습니다. 정말 좋죠, 노마 지지. 감사합니다. 계속 덧붙여서 우리가 가고자 지향하고자 하는 선배 시민의 갈 길을 말과 함께 선배 시민을 향해 달린다! 달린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 해바라기는 이제 가을에 풍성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제 선배 시민으로서 이제 마음의 풍성함을 가지고 항상 이렇게 풍성한 마음으로 해바라기의 그 풍성함 속에 들어있는 그 봉사, 또 선배 시민으로서 해야 할 그런 일들이 이 속에서 지금 속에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에 나오니까 떨려가지고 말을
네, 잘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선배 시민의 정의입니다. 선배 시민 화이팅! 아우, 멋있으세요. 나이는 우리 선배 시민은